타순 하락이 오히려 독이 된 이정후, 베테랑 투수 워커 완벽 공략으로 연타 행진 지속. 칠 번 타순 배치에도 굴복하지 않는 바람의 손자 위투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핵심 외야수 이정후가 최근 타순 하락이라는 시련을 오히려 발판으로 삼아 폭발적인 타격감을 선보이고 있다. 한때 상위 타순에서 팀의 공격을 이끌던 그가 칠 번 타순까지 내려앉은 상황에서도 꺾이지 않는 정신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고 있다. 지난 구일 오라클파크에서 펼쳐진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치열한 홈 삼 연전 이 차전에서 이정후는 다시 한번 자신의 클래스를 입증했다. 중견수 포지션에서 칠 번 타순으로 선발 출전한 그는 경기 초반부터 예리한 집중력을 보여주며 상대 투수진에게 위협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메이저리그 통산 칠십오 승 투수 워커와의 정면 승부. 이정후가 만난 상대는 결코 만만한 투수가 아니었다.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베테랑 우완 투수 타이완 워커는 메이저리그 통산 칠십오 승을 기록한 경험 많은 선수로 다양한 구종과 뛰어난 제구력을 바탕으로 한국 타자들에게 항상 까다로운 상대였다. 특히 워커는 이번 시즌 들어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며 팀의 로테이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 이정후에게는 더욱 어려운 도전이 될 것으로 예상됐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런 상황을 오히려 기회로 만들었다. 이 회 말 일 사 일 루라는 득점 찬스 상황에서 등장한 그는 워커와의 대결에서 뛰어난 선구안과 침착함을 보여줬다. 초구부터 신중하게 상대 투수의 구질을 파악하며 자신만의 타이밍을 잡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완벽한 타이밍으로 포착한 결정적 순간, 카운트 투볼에서 원스트라이크라는 타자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든 이정후는 이후 더욱 집중력을 발휘했다. 워커가 던진 사 구째 공은 홈플레이트 한가운데로 들어오는 구십이 점 육 마일, 시속 백사십구 킬로미터 위 포심 패스트볼이었다. 이는 투수 입장에서는 다소 아쉬운 위치의 공이었지만 이정후에게는 절호의 기회였다. 이정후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완벽한 타이밍과 정확한 임팩트로 공을 포착한 그는 우익 방향으로 깔끔한 안타를 기록했다. 공이 배트에 맞는 순간에 타구음부터 남달랐으며 공의 궤적 역시 완벽한 라인드라이브를 그리며 야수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떨어졌다. 삼 경기 연속 안타의 의미와 가치. 이번 안타는 단순한 하나의 히트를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정후는 이로써 최근 삼 경기 연속 안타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달성했다. 타순이 하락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꾸준히 안타를 생산해내는 모습은 그의 정신력과 기술력이 모두 최고 수준임을 보여주는 증거다. 특히 메이저리그에서 연속 안타를 기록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매 경기마다 다른 투수들과 만나야 하고 각기 다른 구질과 패턴에 적응해야 하는 상황에서 연속으로 안타를 기록하는 것은 뛰어난 적응력과 집중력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일이다.
아쉬운 득점 기회와 팀플레이의 중요성. 비록 이정후의 안타로 팀은 좋은 득점 기회를 얻었지만 이후 상황은 아쉽게 마무리됐다. 도미닉 스미스의 좌전 적시타로 이정후가 이 루까지 진루했지만 후속 타자 패트릭 베일리가 이 루수 유격수 마이너스 일 루수로 이어지는 병살타를 당하며 득점으로는 연결되지 못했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런 상황에서도 팀을 위한 플레이를 보여줬다. 이 루로 진루한 후에도 다음 타자의 타격에 집중하며 언제든 홈으로 달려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개인의 기록보다는 팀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프로 선수다운 자세였다. 이정후의 시즌 여정과 성장 과정. 이정후의 이번 시즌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시즌 초반에는 상위 타순에서 팀의 공격을 이끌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중반을 거치면서 타율이 다소 하락하며 어려운 시기를 겪기도 했다. 특히 타순이 칠 번까지 내려간 것은 그에게 큰 자극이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런 시련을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삼았다. 더욱 치밀한 타격 준비와 철저한 상대 분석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려고 노력했다. 또한 팀 내에서의 역할 변화에도 빠르게 적응하며 어떤 타순에서든 자신의 몫을 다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상대 투수 분석과 대응 전략. 워커라는 베테랑 투수를 상대로 한 이정후의 접근법은 매우 인상적이었다. 워커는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투수로 특히 체인지업과 커브볼을 효과적으로 활용해 타자들을 교란시키는 것으로 유명하다. 또한 좌우 타자에 관계없이 안정적인 제구력을 보여주며 큰 실책 없이 이닝을 소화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정후는 이런 워커의 특성을 사전에 철저히 분석했을 것이다. 첫 타석에서 보여준 침착한 대응과 정확한 타이밍 선택은 단순한 운이 아닌 치밀한 준비의 결과였다. 특히 투볼에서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너무 공격적이지도 너무 소극적이지도 않은 균형 잡힌 접근을 보여준 것이 인상적이었다. 메이저리그 적응과 한국 야구의 위상. 이정후의 활약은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한국 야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다. 메이저리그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한국 선수들의 실력과 가능성을 증명하는 일이다. 특히 이정후처럼 다양한 상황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은 향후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한 이정후의 플레이 스타일과 정신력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롤모델이 되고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개인보다는 팀을 우선시하는 자세는 프로스포츠 선수로서 갖춰야 할 덕목들을 잘 보여주고 있다. 샌프란시스코자이언츠 내에서의 역할. 이정후는 자이언츠 내에서 단순한 외야수를 넘어 팀의 중요한 구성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수비 능력과 주루 플레이, 그리고 꾸준한 타격 기여도는 팀 전력에 큰 보탬이 되고 있다. 특히 중견수 포지션에서 보여주는 넓은 수비 범위와 정확한 송구는 투수들에게 큰 신뢰를 주고 있다.
또한 이정후의 경험과 노하우는 팀 내 젊은 선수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국에서 쌓은 풍부한 경험과 메이저리그 적응 과정에서 얻은 지혜들을 동료들과 공유하며 팀 전체의 경쟁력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향후 전망과 기대. 이정후의 최근 삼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은 그의 컨디션 회복과 자신감 상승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다. 타순이 하락한 상황에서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향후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특히 이런 식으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지속한다면 다시 상위 타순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하다. 또한 이정후의 플레이 스타일과 경험은 팀의 포스트시즌 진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큰 무대에서의 경험과 중요한 순간에 발휘하는 집중력은 플레이오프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이다. 팬들의 반응과 지지. 이정후의 활약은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현지 팬들에게도 큰 인상을 주고 있다. 그의 성실한 플레이와 팀을 위한 헌신적인 모습은 야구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소셜미디어와 각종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이정후의 연속 안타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그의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강인함에 대해서도 높은 평가를 하고 있다. 이런 팬들의 지지와 응원은 이정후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을 것이다.